네, 49번 하겠습니다. 49번 자연수 n에 대해서 복소수 이거를 zn을 이거라고 했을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달래요. 그러면 기역은 두 번 제곱해달라는 소리고 z는 6, 니은은 6번 제곱해달라는 소리고 디귿은 결국에 주기가 8이겠냐? 그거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러면 기역 먼저 풀기 위해서 z2를 구해봐야겠지. 얘는 1 플러스 i 루트 2i의 제곱이에요. 그럼 얘는 여기를 제곱하면 2i만 나오고요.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분자하고 분모에 또 i랑 여기에 딱 i를 곱해주면요. 얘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2i가 돼요. 그래서 i가 나옵니다. 됐어요? 그러면 기역은 맞죠? Z의 니은이요. Z의 6을 구하면요. 얘는 Z의 제곱과 Z의 4제곱이 있는데 Z의 제곱이 i면 Z의 4제곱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i 곱하기 마이너스 1로 바뀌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됩니다. Z의 제곱이 i라 그랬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z2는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얘랑 얘랑 똑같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아요. 그러면 z의 6제곱이 이제 1이, 아니 z의 8제곱이 z의 8제곱은 z의 4제곱 곱하기 z의 4제곱이잖아요. 그쵸? Z의 4제곱 뭐 나왔어요? Z 마이너스 1이죠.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얘는 답이 1이 될 거예요. 그러면 Z8이 1이라는 소리는 주기가 1이라는 소리야. Z의 9는 Z의 1과 같고 Z의 10은 Z의 2와 같다는 소리입니다. 주기가 8이니까 디귿도 맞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5번이 답입니다. 네, 그 다음에 50번이요. 50번으로 가보면 이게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루트 a분의 b인데 얘가 마이너스 루트 ab가 된대요. 그거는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란 소리예요. 그쵸? 그러면 분모 x-5가 음수란 소리고 분자 x 플러스 1이 양수란 소리입니다. X는 5보다 작고요. X는 마이너스 1보다 커요. 그거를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를 물어본 거니까 0부터 4까지요. 0, 1, 2, 3, 4. 5개가 답이 되겠죠. 미안해요. 0, 1, 2, 3, 4. 네, 5개가 답이 될 건데요. 여기 미안합니다. 여기 다시 할게요. <laughs> 0보다 얘는 크거나 같아요. 알겠어요? 얘도 크거나 같습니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0부터 5까지 되는 거예요. 답은 6입니다.
네, 그리고 51번 할게요. 51번. 자, 51번. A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대요. 그럼 A 플러스 1은 양수야, 음수야? 당연히 양수겠죠? 그러면 루트 A 플러스 1은 양수야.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건요. 얘는 A 마이너스 1인데 당연히 음수가 나오겠죠. A가 1을 넘을 수가 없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에 똑같이 또 적어요. 그리고 1 마이너스 A는 뭐예요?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써도 될까요? 1 마이너스 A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이요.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리고 1 마이너스 A는 당연히 양수니까 그대로 쓰입니다. 루트 1 마이너스 A요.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 또한 어쩔 수 없이 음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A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이라고 고쳐도 상관없겠죠. 마이너스 1이 두 번 있습니다. 그럼 결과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여기 a 플러스 1과 a 플러스 1이 두 번 있네요. A 플러스 1은 양수죠. A 플러스 1이 돼요. 그리고 1 마이너스 a가 두 개 있는데 1 마이너스 a 또한 다 양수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얘도 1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제곱이 되니까 이거에 대한 답은 a 제곱 마이너스 1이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얘가 음수니까 양수 곱하기 마이너스 1. 얘가 음수니까 양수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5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53번이요. 53번으로 넘어가 보면 53번은 어떤 문제냐면 가조건과 나조건을 만족한대요. 그랬을 때 ABC의 대소관계를 나타내달래. 이거 보자마자 뭐 쓰라 그랬어요? A는 무조건 음수고요. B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쓰라 그랬습니다. 그쵸? 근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다가 C를 더했더니 A가 더 크대요. 그럼 뭔 소리예요? C가 가장 큰 음수란 소리야. 알겠어요? C가 가장 큰 음수니까 C가 가장 큰 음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음수인 A가 되겠고 양수 0 또는 양수가 되는 B가 4번이 답이겠죠.
이거를 보고 C가 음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음수라는 걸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복소수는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 2차 방정식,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거기는 54번이요. X에 대한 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대요. 이거에 대한 해가 무수히 많은 소리는 얘랑 얘가 항등식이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쵸? 그러면 a 플러스 2의 제곱이 9랑 똑같아야 되고 2a 마이너스 1이 0이 돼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a는 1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했네요. 토요일에. 그리고 55번 볼게요. 방정식 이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달래요. 자, a가 0이면 a에다 0 넣어봐요. 그러면 a에다가 0 넣으면 1은 a가 나오겠죠. 해가 없대요. 그러면 해가 없어요, 있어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자, a에다가 0을 넣어볼게요. A에다가 0을 넣어보면 얘 날라가고 1이 되겠죠. 그리고 a에다 0을 넣으면 얘가 0이 되네요. 1은 0이라는 식이 나오니까 해는 없다. 맞아요. A에다 1을 넣으면 x 더하기 1, 얘가 2a가 돼. 얘가 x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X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니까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에요. 그러면 자, 55번 다시 풀게요. 이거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달라는데 a가 0이고 a가 1이고 a가 0이 아니고 a가 1이 아니래요. 이런 거는 x 이런 꼴로 고쳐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얘를 전개를 얘를 일단 x가 붙어있는 애는 좌변으로, 상수는 우변으로 옮겨볼게요. 그러면 얘는 a제곱 x 마이너스 ax, 얘가 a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a로 묶어주면 a x로 묶어주면요, 얘는 a 곱하기 a 마이너스 1 x가 될 거고 얘가 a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 A가 0이란 소리는 0 곱하기 x가 a 마이너스 0 곱하기 x가 마이너스 1이란 소리니까 말도 안 되죠. 여기 있는 값은 0이니까 해가 없다는 거 맞습니다. A가 1이란 소리는 얘가 0이란 소리야. 알겠어요? 0 곱하기 x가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x가 3이 들어갔을 때 만족하죠. 그래서 니은 맞습니다. A가 0이 아니고 그리고 A가 1이 아니면 얘가 0이 안 된다면 해는 유일하게 존재한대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걸 고쳐보면 A가 0이 아니고 A가 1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A 곱하기 A-1로 나눌 수 있습니다. A 곱하기 A-1분의 A-1이 되는 거니까 약분이 돼서 A분의 1이라는 유일한 해가 되겠죠. U1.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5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58번 볼게요. 58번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달라 그랬으니까 얘를 전개만 하면 되겠죠. 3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4x 죄다 이항시켜 버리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얘가 0이요. 그러면 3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이니까 x제곱끼리 먼저 계수를 계산해주면 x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요. X끼리의 비교, 얘랑 얘랑 얘를 비교하면 8x에다가 4x를 뺀 거 플러스 4x가 되겠죠. 상수는요, 얘랑 얘 마이너스 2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해를 구해달래요. 결국에 근의 공식 써달라는 소리입니다. 왜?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x라는 값은 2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 플러스 8이요. 그럼 얘는 루트 24가 되겠죠. 루트 24라는 소리는 2루트 6이 돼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됩니다. 답은 5번이 될 거예요. 네, 여러분들 답은 3번이요. 그 다음에 59번 볼게요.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근을 유도하는 과정이래요. 양변에 뭐를 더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이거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거의 반절의 제곱. 이거 반절은 a분의 b의 반절은 2 A분의 B가 되는 거잖아. 이거의 제곱을 더하여 정리를 할 거야. 그러면 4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죠. 4a제곱 더하기 b제곱. 얘랑 얘랑 얘요. 그리고 나는 마이너스 ac에다가 플러스 4a제곱 b제곱이 되는 거니까 4a제곱으로 통분을 하는 얘랑 얘가 답이겠네요. 그리고 네, 거기 있는 마지막에 근의 공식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3번 여러분들 답은 4번이 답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요. 61번이요. 네, 61번을 구해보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K랑 알파래. 그랬을 때 거기 나와 있는 값을 구해야 되니까 두 근이 K라 그러죠. 그리고 여기 또 K 나와 있죠. 그러면 K를 대입하세요. K를 대입해가지고 걔를 알파를 구해주기만 하면 돼요. 자, K를 넣어보면 K의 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루트 5 K 플러스 루트 5 K 마이너스 5는 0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얘랑 들어갈 수가 있겠죠. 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5는 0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K의 값은 뭐랑 뭐가 나올 거예요? 인수분해 1, 5, 마이너스 여기 붙으니까 K 값은 마이너스 1과 5가 나올 건데 K는 자연수라는 힌트가 있죠. 그래서 K는 5밖에 안 됩니다. 알겠어요? 자, 그러면 K가 5라는 걸 알았으니까 K에다가 5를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쓸게요. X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루트 5 x 플러스 루트 5, 5 루트 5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를 해줄 거예요. 얘를 인수분해를 해주는데 여기 있는 값은 5로 묶으면 루트 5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쵸? 그러면 5랑 루트 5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가 여기랑 여기 모두 있다면 두 개를 더한 게 얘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x의 값은 5랑 루트 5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k가 5고 알파가 루트 5 플러스 1이니까 2 루트 5 플러스 2 두 개를 더해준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아, 미안해요. <laughs> 여기가 마이너스 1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요. 그래서 3 플러스 2 루트 5가 답이 될 겁니다. 61번의 답은 그래서 4번이 답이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이요. 네, 63번 넘어가고요. 63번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65번으로 가볼게요. 네, 65번이요. 방정식 절대값 나와 있고요. 얘 나와 있습니다. 알겠어요? 절대값이 나와 있으면 반드시 케이스를 나누라 그랬어요. 어떻게? 얘가 양수가 되거나 0이 되는 범위랑 얘가 음수가 되는 범위 두 개로 나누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그리고 또 여기 신경 써야 될 거 또 있죠. X가 0과 3 사이에 있을 때 x가 3보다 작다면, x가 만약에 3보다 작다면 얘는 음수가 될 거잖아. 그래서 범위를 3개를 나눠야 될 건데 여기가 수직선이라고 쳐봐요. 그럼 얘가 0이고 여기가 3이야. 여기 안에 있는 건 얘가 마이너스가 돼서 나오고 얘도 마이너스가 돼서 나올 거야. 여기에 포함된 애들은 얘는 플러스가 될 건데 얘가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여기에 포함된 애들은 얘네들이 그냥 나오겠지. 왜? 3보다 크면 당연히 얘는 양수고 얘는 양수가 될 거니까. 그래서 범위를 3개를 나눠야 되는데 x가 0보다 작은 범위랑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3보다 작은 범위, 또 x가 3보다 크거나 같은 세 가지의 범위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x가 0보다 작은 범위는 얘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에서 나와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가 3 마이너스 x가 돼서 나올 거고 x제곱 마이너스 7은 0이 될 거니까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될 거예요. 근데 x가 0보다 작은 범위니까 x는 마이너스 루트 7밖에 없겠죠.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범위는 얘는 플러스인데 얘는 마이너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고요. 얘는 마이너스가 돼서 나오니까 3 마이너스 x가 될 거예요. 그래서 x제곱 이 값이 다시 7이 돼야 되겠네.
플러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7은 0이 돼야 되겠죠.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보면 x의 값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가 될 건데요. X의 범위가 0부터 3까지잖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가 되면 음수가 되니까 플러스가 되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리고 얘가 모두 플러스가 돼서 나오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구해봅시다. 얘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 얘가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x의 세제곱이 1이 돼야 돼요. 세제곱이 나오지? X의 제곱이 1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x로 가능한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요. 얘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된다면 x가 3보다 큰 범위에 들어가는 게 없죠. 그래서 얘는 틀립니다. 그래서 얘랑 얘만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65번의 답은 네, 2번이 될 거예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66번이요. 네. 자, 67번 보겠습니다. 67번. 가우스 함수 나왔습니다. 가우스 함수. 가우스 함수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예요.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얘를 풀어볼 건데 일단은 x라고 놓고 푸십시오. 일단은 x라고 놓고 풀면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은 0이죠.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해봐요. 1, 2, 3, 1, 마이너스 0이요. 그러면 x의 값은 3과 2분의 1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x의 값은 당연히 정수가 나와야 돼요. 정수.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은 안 됩니다. 절대값 x, 아니 가우스 x가 3이 나오는 x의 범위는 3보다 크거나 같고 x가 4보다 작은 범위예요. 그래서 얘가 답이 되겠죠. 그쵸? 그리고 넘어갈게요. 네, 여기까지 하고 남은 동영상은 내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